김환옥입니다. <laughs> 저는 시드가 크지를 않아요. 수익이 적은 편은 아닌데 이제 직급도 있으니까 시드가 커지지 않는 이유는 계속해서 빼쓰고 있기 때문에 시드가 적어요. 그러니까 계속 줄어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 제가 유일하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조금 부지런을 떨어야 돼요. 제가 횟수를 조금 많이 늘려서 부지런하게 하는 스타일인데, 상담할 일도 많고 후원할 일이 많다 보니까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신호를, 차트를 보고 있는 분들은 적절한 시기에 잘 들어가는데 저는 놓칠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조금 코인의 특성을 이렇게 보니까 한꺼번에 펌핑이 되지 않고 조금 늦게 따라가는 놈들이 있어요. 그러면 조금 늦췄을 때 안 따라간 놈들이 누구지? 이렇게 찾아서 안 따라간 놈들 리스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아까 어떤 아이오님이 얘기하셨는데 조금만 캔들이 올라가도 수익률이 크게 나는 것들이 있잖아요. 도지나 월드나 뭐 이런 코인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더와 도지가 있다 그러면 도지 쪽을 저는 하는 거죠. 조금만 올라가도 승률이 큰 걸로. 그렇게 해서 따라가서 수익률을 내는 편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지금 이제 밤에 아까 은영 아이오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지금 같은 경우는 놀리면 안 되잖아요, 돈을. 그때 예전에는 몰랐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정말 겁없이 했다는 게 뭐냐면 S2, L2만 보고 할 때는 막 따라다니기 급급했는데 지금은 느긋하게 아, 지금은 상승장이구나. 그러면 상승 쪽으로 하나를 골라서 넣어놓는 거죠. 그러면 내려간다 하더라도 내려가는 저점 어느 정도 buy line 봐서 하나 넉넉하게 걸어놓고 기다리면 내려가든 올라가든 제가 딴짓을 하다 보면 첫 번째에서 잡혀서 올라가도 수익, 내려가서 추가로 올라가면 또 더 큰 수익, 이렇게 느긋하게 수익을 내는 편이고, 밤에 잘 때도 buy line에 이제 걸어, 우리 sell buy 우리 아이언 저기 대표님이 얘기해 주시니까 밤에는 항상 buy line에 넉넉하게 걸어놓고 자면 아침에 큰 수익으로 이렇게 보상을 받고, 그래서 월 100, 날백은 부지런하게 또 차트 보는 눈과 어떤 믿음이 키워지시면 저절로 되어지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